찬 월요일 출근길입니다. 언제나 카메라는 갑자기 들어오고요. <laughs> 네, 뭔가 전혀 짜여져 있지 않은 멘트예요.
네. 팔월 이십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어, 맨날 일곱 시에 집에서 나와야지라고 이제 계획을 짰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달성한 것 같아요.
음.
지금 일곱 시 이 분입니다. 네.
저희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기로 한 목표를 달성했어요. 저희가 이제 네 시 오십팔 분, 네 시 오십오 분 맞추고 잤는데 그때 이렇게 딱 일어나가지고 강의도 듣고 책도 보고 그리고 맛있는 아침밥도 해줘서 아침도 먹고 그리고 나서 저희는 네, 너무 맛있었어요.
네. 계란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또 하루를 에너지 있게 출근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이제 월요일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그 주를 결정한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 월요일을 되게 중요시하면서 월요일을 되게, 어, 일찍 그리고 활기차게 그리고 우리가 목표한 대로 시작해야겠다라는 걸로 이제 이번 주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성공적인 네, 월요일 아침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기타 치고 계시네요.
네.
아침부터 공부 열심히 하시던데.
네, 오늘 아침에 열공했습니다.
네.
이제 목표를, 어, 하루에 한 세 강씩은 들어야지 이제 한 달 안에 끝나는 거여서 그런 목표를 하려고 합니다. 쭝쭝쭝 멋진 날. 아, 나 찍고 있나요? 멋진 일이야. 오늘도 화이팅! 이번 주 화이팅!